직관을 가기 전에 이거 스벅 곰돌이를 제가 샀어요. 마킹이 10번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마킹을 앞뒤로 있는 거를 제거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최애 선수의 손마킹을 오늘 가서 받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다이소에서 이것도 같이 사왔거든요. 얼른 후딱 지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지워봤거든요. 근데 제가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이거를 뿌리고 말렸어야 됐나봐요. 좀 지난 후에 핀셋으로 제거해야 되는데 그걸 못 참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킹 받으면 티 별로 안 날 것 같긴 해요. 그래야만 한데. Good.
희선이를 데리러 가겠습니다. 오늘 추울 것 같아가지고 겉옷이랑 모자 챙기고 이거 달았어요. 뿅! 너무 귀엽죠? 큰일 났다. 너무 춥다. 도착. 아, 추워. 빨리 들어가야겠다. 진짜. 아니, 보면서 진짜 리드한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아, 너무 짜증나. 영상은 <laughs> 못 올릴 것 같아요.
오늘
난 경기 보면서 이렇게 슬픈 적 처음이야.
나 울 뻔했어.
그치?
나 진짜 눈물 나왔다고.
최민호랑 레오 부딪혔을 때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은 거야. 경민이랑 종광이랑 안 맞았을 때 진짜 와, 우리 진짜 큰일 났다.
안 맞았을 때.
너무 슬펐어. 어쩔 수 없죠. 뭐 맨날 이길 수 없는 거고. 근데 오늘 경기가 조금 너무 아쉽다.
잘 뒀어야 되는데 그냥 박살 났는데?
추워. 오늘도 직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인 거는 오늘은 그래도 천안이어가지고 조금 느긋하게 준비하다가 출발하는 것 같아요. 헐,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진짜 현대 옷 같아. 우와, 잘 만들었는데? 오, 왔네? 그러니까. 민호. 아니.
아, 권희군! 와, 미쳤다. 진짜 레알이다.
진짜 하나만 해라.
받았다. 아, 야, 이거. 아니네. 천천히. 아, 제발. 아, 씨. 아, 뭐야?
친구 아니야?
그렇지!
하나 이기면 돼?
마지막에만 이기면 되는 거야. 오래 이길 필요 없어.
와, 이런 거 해줘? 와. 이제 다시 연습하면 돼.
시간 넘어가겠습니다. 경매.